안녕하세요. 꿈만들자 채널에 게스트로 참여한 마술사 박현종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담아보게 된 이유는요, 애터미 회사의 보상 플랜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하고자 이 영상을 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참여하게 된 이유는요, 보통 설명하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마술을 중간중간 가미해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할 수 있도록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제가 천 원짜리 지폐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던 사업을 하던 비즈니스를 하던 항상 들어가는 비용들이 있죠. 바로 진입비, 가입비, 월간 유지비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느 순간 만 원짜리로 바뀌었네요. 근데 애터미 회사의 첫 번째 보상 플랜 같은 경우는요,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 아 그리고 추천수당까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위험 부담 없이 천천히 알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에는 없던 걸 설명드렸다면 이번에는 애터미만에 있는 걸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무한 단계, 무한 누적, 무기한 수당입니다. 야, 말로만 들어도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재미있게 다가가기 위해서 마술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제가 카드 한 벌을 준비했는데 조금 특별한 카드입니다. 제가 카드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게 되면 카드는 이렇게 뒷면이 빨간색이죠. 근데 앞면도 빨간색입니다. 앞뒷면이 똑같아요. 원래 카드에는 앞면과 뒷면으로 이루어져 있는 요거는 앞뒷면이 똑같습니다. 잠시 이야기로 넘어가서요. 여러분들이 천 원짜리 상품을 구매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거기에 따른 포인트가 백 포인트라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 포인트 백 원 받으면 기분 좋아요. 근데 더 좋은 건 뭐냐면 나로 인해 생긴 고객들이 그 백 포인트를 같이 이렇게 공유한다는 겁니다. 아, 이 공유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상품을 사면 살수록 포인트는 공유가 되기 때문에 이 카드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까 앞뒷면이 똑같았었는데 이렇게 포인트가 생기죠. 근데 중요한 건 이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일 년이 지나든 오 년이 지나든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비하신 분들도 소비만 하더라도 수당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키워드는 상한선입니다. 제가 조금 더 설명을 참고하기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요. 바로 명함 종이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좀 그림을 그려왔어요. 잘 그리진 못하는데 긴 줄, 중간 줄, 짧은 줄을 이렇게 그려왔습니다. 요즘 보통 회사의 구조가 피라미드 구조로 형태를 띠는 곳이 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종이를 잘 보시면 여기 애터미에서 긴 줄은 오래 하신 분들을 의미하고요. 이 중간 줄은 경력이 조금 있으신 분, 이 짧은 줄은 막 시작하신 분이라고 제가 가정을 드려볼게요. 애터미에서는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끝까지 포기만 하지 않으신다면 누구나 이 명함 종이처럼 수당이 같아집니다. 누구나 일 번 사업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 보상 플랜은 바로 삼 대 상속입니다. 저희 자식과 손주까지 이 사업을 이어갈 수 있는데요. 바로 엄청난 보상 플랜인 것 같습니다. 네, 추가로 자신의 아이디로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one 서버, 글로벌 one 아이디 참고해주세요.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뒤편에도 영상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마술사 박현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약속한 대로 지인 한 분을 초청해서 이렇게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다음번에도 또 재미난 영상과 유쾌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 너무 탐나더라고요, 마술이. 그래서 제, 저도 보이지 않게 한번 마술 조그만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카페 테라스인데요. 네. 자, 제가 손가락을 튕기면서 박현종 마술사를 옆에 한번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술사 박현종입니다. 야, 마술 성공하셨네요.
<laughs>
야, 대단하신데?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해주셔야 할 게 하나 있어요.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